네, 안녕하세요. 청담동 백쌤입니다. 오늘은 일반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헤어 디자이너의 머리는 누가 할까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헤어디자이너는 누구한테 머리를 할까요? 헤어 디자이너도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스스로 커트를 하거나 염색을 하거나 하는데 굉장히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셀프 헤어를 할 수도 있지만 잘하시는 선생님한테 가서 머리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샵에 있는 창엽 선생님한테 머리를 하고요. 한 번씩 다른 샵에 가서 친한 디자이너에게 머리를 맡기곤 합니다. 그럼 다른 질문사항이 있으실 때는 제 댓글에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